저번 주에 인사드렸는데 내 아이는 건들지 마 라는 사연으로 인사드렸던 에미야입니다.
네. 네.
오늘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저번 주에 이어서 좀 많이 다소 무거울 수 있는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네네.
저희 아이가 왜 시달릴 수밖에 없었던 이야기를 풀어볼까 하는데요.
네. 네.
저번에 침대 밑 귀신 썰 뒤에 후일담 이야기예요.
네.
저는 이제 아이를 위해서 무엇이라도 좀 했어야 했어요.
네.
남편과도 너무 많이 싸웠거든요.
네네.
모르면 모를까 알게 돼서 어찌하냐고 어찌 사냐고 너무 지옥 같은 나날이 좀 반복됐었는데요.
음, 음,
이제 마침 그러던 도중에 남편 지인 중에 신을 받았던 친구가 딱 생각나더라고요.
네.
지푸라기 잡는 심정으로 그분께 전화를 드렸고 다는 말을 못하고 이제 저희 아이가 귀신을 본다.
네.
아, 너무 힘들다. 도와달라고 도움을 요청했거든요.
네.
근데 이제 조용히 듣고 있던 무속인 친구분께서 나지막하게 얘기를 말해주더라고요. 근데 이게 집 문제는 아닐 건데 이렇게 하시길래 제가 네? 집 문제가 아니라고요? 이게 어디를 가더라도 똑같을 건데 이렇게 말하시길래 저는 이제 속으로 이게 뭔 소리야 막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음, 네네.
그러면서 이제 말을 이어나가시는 게 저 에미야 씨 지금 저한테 물 떠놓고 비시는 할머니가 보이거든요. 예, 그게 무슨, 그럼 무슨 말인지 모르잖아요.
그쵸.
아, 그게 죄송해요. 지금 물 떠놓고 비시는 할머니가 보이시고요.
음,
이사를 가셔도 그 문제가 해결될 것 같지는 않아 보여요.
음,
에미야님 집에 그러신 할머니가 계셨어요.
네.
지금 아이한테 할머니 모습과 여자아이 모습이 보이거든요. 이러면서 이제 흐지부지하게 대화가 마무리가 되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이제 전화를 끊고 나서 뭐야?
음,
이러고 뭐 이렇게 끝나?
음,
끝난 거야? 이제 이렇게 이제 신랑이랑 대화를 하고 이러면서 이제 몇 번이고 상담 날짜를 잡았는데 끝내 이제 남편 아시는 분 지인은 연락을 피하시고 연락이 안 됐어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 후에 저희 제니가 6살 되던 해에 시간이 좀 흘러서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유능한 보살님을 초대해서 힘겹게 연락을 드리고 의뢰하게 되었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모셔서 퇴마하던 날 보살님은 이제 힘겹게 침대 밑 귀신을 퇴마하시고 말을 이어나갔어요, 이제.
음,
근데 좀 화를 내시더라고요.
음,
그래서 화가 좀 많이 나신 목소리로 아니, 여기 물 떠놓고 비시는 할머니도 계시고 방울부채 잡으신 분도 계시다고 나오는데? 모르세요? 아, 큰 신을 모셨던 분인데. 그러니까 저는 이제 너무 당황스러우니까 아니요, 저는 이제 35년 살아오면서 처음 듣는 얘긴데요. 아예 없을 거예요, 그런 사람. 그러니까 보살님이 계속 아니요, 있을 건데. 여기 방울부채 잡으신 할머니가 계신데 아니 왜, 와, 나 진짜 열받네. 막 이러시는 거예요.
네.
왜 아무도 몰라? 왜 아무도 몰라주냐고요. 진짜 벙찌잖아요, 저는.
그렇죠.
아니, 저 지금 에어컨 위에 있는 아이 영가가, 아니, 난 진짜 영가인 줄 알았거든요? 아니, 근데 그분이 동자네.
아,
그리고 작은 방에 계신 할머니가 초라하고 좀 그렇게 되셨길래 나는 그분도 영가인 줄 알았는데 칠성할머니인데 왜 아무도 몰라요? 아니, 티 났을 건데? 지금 할머니가 아무도 알아봐주지 않으니까 모습이 초라하고 힘이 없잖아요.
음,
제니는 태어날 때부터 방울부채 잡고 태어난 아이예요.
음.
아, 얘 진짜 웬만한 무속인 저리 가라 할 만큼 큰 사람이 될 건데. 아휴, 신의 길은 피할 수 없어요. 아, 근데 걸리는 게 너무 어려워. 아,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머리에 뭔가 쾅 하고 내려치는 느낌, 그런 느낌 받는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신이라뇨. 귀신 퇴치하다가 이게 무슨 날벼락 같은 소린지 심장이 미칠 듯이 진짜 요구동치고 내가 지금 이거 꿈꾸고 있는 건가 싶고 이 슬픔은 진짜 세상 어느 곳에 견주어도 다 내 맘 같진 않을 것 같아요.
음, 네,
눈물이 진짜 폭포수처럼 막 펑펑 나더라고요.
네,
너무 울면서 저희 제니는 안 돼요.
음,
신이라뇨. 어쩔 수 없어요.
음,
그건 정말 안 돼요. 말도 안 되는 소리고요. 라고 제가 말을 하니까 이런 어린애는 실제로 본 건 처음이에요. 하시면서 떨리는 저를 이제 좀 많이 토닥여 주셨어요. 그때 이제 보살님께서 올려놓으셨던 이제 책상 위에 방울을 올려놓으셨거든요. 근데 이제 우리 제니가 슬그머니 이제 그거를 이제 방울을 쥐고서 동자 동녀 방이 있다는 방에 들고 가더니 그땐 저는 얘기하느라고 몰랐거든요.
네.
근데 방에서 그거를 들고 흔들고 뛰더라고요. 뛰고 막 놀더라고요.
아,
근데 저희 제니는 이제 낯선 사람 물건은 이제 말하지 않고 건들진 않거든요. 나 이거 가져가도 돼? 나 이거 해봐도 돼? 라고 물어보거든요.
네.
그래서 보살님이 말씀하셨어요. 이제 작은 방에 칠성어머니께서 계속 외치신다고 하신다고 이제 밥 좀 달라고 그런 말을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저는 이게 뭐가 뭔지 뭔 일인지 혼미해지고 이제 보살님이 가시고 멍한 채 울기만 했어요. 그러고 나서 몇 시간 후에 밤 9시쯤 제니가 낯선 눈빛으로 엄마니까 아이의 그걸 알잖아요.
그쵸.
저를 보더니 쌀밥, 흰 쌀밥이나 줘라.
아휴.
이런 말을 하는 거예요, 이제. 근데 밥을 저녁에 이미 먹었던 거라 저는 이제 제니야 배고파?
음.
이러면서 놀래서 이렇게 줬죠, 그 밥을. 근데 저희 아이가 이제 밥도 잘 안 먹고 두 번 먹고 이런 애가 아니거든요.
네.
근데 밥을 주긴 줬는데 이제 너무 다른 말투에 정말 반찬 없이 밥만 먹는 아이를 보고 아, 이게 무슨 상황이지? 너무 혼란스럽고 이게 뭔 상황이지? 그랬거든요.
네.
이제 몇 시간 뒤에 전화가 와서 보살님께
음.
에미야 씨, 에미야 씨 집 작은 방에 계신 할머니가 밥을 잘 드셨대요. 오랜만에 배부르시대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저는 솔직히 뭔 말인가 하잖아요.
음.
그땐 이미 저는 계속 울고 있었죠.
그쵸.
아니, 저는 할머니한테 밥을 드린 적이 없어요. 이러면서 제가 말을 했어요.
네.
그러니 보살님께서 아니요. 잘 생각해 보세요. 드렸어요. 하시는데 갑자기 흰 쌀밥을 달라고 밥 한 그릇을 뚝딱 먹은 우리 제니가 떠오르는 거예요.
음. 음. 음.
아, 우연이겠지. 우연이라고 믿고 싶었거든요.
네.
신의 존재를 알아차린 후부터 그 징조는 이제 이때부터 시작된 것 같아요.
음. 음.
아이가 내 아이가 아닌 말투, 행동, 그때부터였을 거예요.
음. 그건 엄마니까 잘 알겠죠. 그쵸?
그쵸.
틀리다는 거를.
그전부터였는데 제가 모를 수도 있었을 거예요.
네네.
근데 놀다가도 아이가 불쑥하는 말은 너무 저를 놀랍게 만드는 말들이었거든요.
음.
기가 막히고.
예를 들자면.
잘 놀고 TV 보다가 갑자기 엄마, 나는 사람들 앞에서 방울부채 들고 춤추는 게 부끄러워. 이러길래 무슨 소리야, 제니야? 이렇게 말했더니 그래도 참을 수 있어. 나는 엄마가 우는 게 마음이 아파.
이렇게 6살 아이가 이게 갑자기 튀어나와야 될 소린가 싶은 게 진짜 너무 놀랬거든요, 그때. 엄마니까 누구보다 제니를 잘 알았어요. 그때 보살님이 하신 말씀이 떠올랐거든요. 아이가 이제 점점 시작될 건데 그런 말들이 불쑥 나오면 인정하지 못하고 화내고 절대로 손대지 말라고 부정하지도 말고 그땐 제니가 아니라 신령님께서 말씀하시는 거라고요.
예.
그래서 저는 아이한테 물었어요. 누구세요? 이렇게 물어봤거든요.
네네. 아, 예.
근데 웃기만 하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진짜, 진짜 사람이 진짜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니까 혹시나 해서 동료님이세요? 라고 이렇게 얘기했더니 씩 웃는 거예요, 얘가.
진짜. 에휴.
참고로 이제 저희 제니가 아닐 경우에는 다른 사람 얘기를 얘기하면 나 제니야! 라고 말을 해요.
음,
인정할 수 없음에 안 되는 거 알면서도 자꾸 아이를 테스트하기 시작했어요, 제가.
음,
혹시나 아이가 신이 계신다면 목소리를 주고받을 수 있을까 해서요.
음,
그래서 제니야, 목소리가 들려? 응. 어디로 들려? 그러더니 이제 한참을 생각하더라고요. 곧돌이 생각하더니 머리에서 들리나?
음,
아이가 헷갈려하면서 몸에서 들린다 그러더라고요.
음.
그러면서 저한테 묻더라고요. 동료가 남자야? 아니. 동료가 여자야? 어. 그럼 동료.
나랑 놀자. 내가 좋대.
그럼 제니야, 누구 따라왔는지 한번 물어봐 줄 수 있겠어? 누구 따라왔어요? 동료님 누구 따라왔어요? 그러더니 한참 이렇게 듣는 표정을 하더라고요. 작은 할머니 따라왔대.
작은 할머니.
이제 참고로 큰 할머니가 대신 할머니고 작은 할머니를 칠성할머니라고 불리거든요.
음, 음.
심지어 할머니랑 <laughs> 대화도 하더라고요, 얘가. 남편이랑 저랑 진짜 기가 막혔죠.
그쵸. 기가 막히지.
자꾸 저도 모르게 테스트를 하게 되니까.
음,
근데 결국에는 이제 이 이야기를 저희 친정어머니께 말씀드렸어요.
네.
처음에는 제가 미친 거다.
음,
아, 제정신 아니다. 속상하시니까 저한테 정말 상처되는 말뿐이었거든요.
그쵸.
상처되는 말만 하셨거든요.
네.
그러고 난 다음에 저희 아버지한테도 마저 이제 말씀하셔서 아시게 됐어요.
음,
천천히 제니랑 있었던 일을 그동안 이 집에 얽힌 일을 정말 욕먹을 각오로 설명을 했거든요.
왜냐면 저희 집안 천주교예요.
음. 에휴,
한참 아버지께서 들으신 다음에 한참 생각하시더라고요. 이게 손녀일이고 어떻게 말을 못하겠고 어떤 식으로 해야 되고 만감교차하신 듯해 보였어요.
힘드시죠, 얘기하기가.
정말 힘겹게 이제 속상해하시더니 "아 왜 애한테 이런 일이 와?" 그 말이 말로 다 할 수 없는 미안함이랑 괴로움이랑 묻어나오는 말투로 천천히 말씀해 주시더라고요.
음, 음,
와, 근데 그 얘기를 다 듣고 난 다음에 그제서야 이제 제가 36살 동안 몰랐고 저희 어머니께서도 몰랐던 비밀이 밝혀졌어요.
음, 음,
때는 그러니까 아버지 어릴 적에, 진짜 어릴 적에 그때 아버지 나이가 한 4살쯤 됐다고 했던 것 같은데 그 아버지 어머니께서 저에게는 친할머니죠.
음.
어떻게 보면 암에 걸리셔서 일찍 세상을 떠나셨는데 어떤 한 아주머니랑 함께 산에서 엽전을 캐고 방울을 찾고 하셨다고 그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예.
어머니랑 저랑은 정말 입을 떡 하고 벌릴 수밖에 없었어요. 그 얘기가 정말, 정말 머리털 나고 처음이었거든요.
음.
그 얘기가.
그러니까 부모님은 아시는데도 얘기를 안 했던 거였잖아요. 그쵸? 아버지는.
그게 너무 옛날 일이고 원체 이런 걸 믿지도 않으셨고.
기억도, 그러니까 기억도 안 하셨었나 보다. 그죠?
예예. 그쵸. 그냥 묻어뒀던 이야기였죠.
음, 음,
아버지 자신도 이제 너무 어렸던 때라서 기억도 가물가물하고 생각도 안 났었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음,
저희 친할머니가 방어부채 잡으셨던 무당 맞습니다.
음, 음,
보살님 말씀으로는 너무 그 일이 하고 싶으셨대요. 그 일이 너무 할머니는 하고 싶으셨지만 몸도 아프고 친할아버지의 완강한 반대로 결국 해보지도 못하고 제대로 접지도 못하고 돌아가신 거였거든요.
음,
그 뒤 정말 힘들게 사셨던 이제 저희 아버지가 가족 풍파가 왜 왔는지 알겠더라고요.
음.
야, 이게 들으니까 신의 바람이 정말 무섭더라고요.
아, 그럼요. 진짜 무서워요.
이렇게 살 떨리고 무서워요. 삼형제였던 저희 아버지만 빼고 다 안 좋게 돌아가시고 저희 아버지만 계세요.
네.
근데 저는 두려웠어요.
음,
저희 가족의 행복이 누구 하나 앗아갈까 봐 겁이 났고 특히 저희 딸을 지켜야 했으니까요.
그쵸, 그쵸. 엄마니까.
달리 방법도 없었어요. 성인이면 정신병이라고 생각하겠지만 6살 아이가 무엇 때문에 거짓말을 할까요?
그쵸, 그쵸.
평소에도 항상 똘망한 아이였거든요. 그 뒤로 이제 몇 달을 방황하고 힘들어했던 것 같습니다. 술도 못 마시는데 친구 앞에서 소주를 마시면서 두렵다고 사람들을 잃을까 봐 나는 무섭고 어른도 이겨내긴 힘든 걸 우리 제니가 어찌 그런 삶을 살게 할 것이며 아이가 그것을 이해 못하는 친구들도 떠나면 외톨이로 남을까 봐 그것이 너무 두렵고 무섭고 마음이 아프고 그것을 나는 어떻게 지켜보냐면서 가슴을 쥐어 뜯고 통곡을 했어요.
당연히 무섭죠. 음, 음.
모르시는 분들은 왜 애를 저런 걸 하게 하고 싶을까? 뭐 이런 생각을 하실 수도 있지만 어미가 된 입장으로서 진정한 내 자식을 생각하는 그 마음을 말로 쉽게 다 표현이 될까요?
아유, 당연하죠. 당연하죠. 그 누가 알아.
저는 말하고 싶어요. 저와 같은 사연이 있으신 분들은 아이를 믿어주시고
음,
화내지 마세요.
음,
때리지 마세요.
음.
다를 거 없는 사랑스러운 사람이고 인간이래요. 이것을 받아들이기까지 거진 1년이 걸렸어요.
네네.
이리해서 저희 아이는
음,
곧 신의 제자가 될 준비를 차근차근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아휴,
엄청난 비난이 올 것도 알겠지만 그래도 저는 저희 딸이 아프지 않고 잘 살 수만 있다면 솔직히 다른 선택하지 않고 또 이러한 선택을 할 거예요.
맞아요.
<laughs> 진짜 무거운 얘기죠?
<laughs> 진짜 그래요.
<laughs> 사실 이번에 제가 밝혀드릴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요. 음, 네네.
이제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을 드릴 거지만 이번에 저희 끝까지 책임지고 도와주셨던 분은 눈치채셨겠지만 지금 방송하고 계시는 민정 선생님이세요.
음.
<laughs> 이 계기로 저희는 인연을 이어가고 있고 정말 마음을 나누는 친언니 동생처럼 지내고 있어요.
<laughs>
이래서 민정 선생님과 저희 가족의 인연은 이렇게 시작됐고 선생님은 저희 딸 제니랑 친엄마와 친딸의 관계 속에서 영혼으로 묶인 가족이 될 거예요. <laughs> 저처럼 가족이 이러한 신병이 오는데도 알아주지 못하고 정신 이상장으로 보면서 인정해주지 않는 가족분들이 너무나 많는 것 같더라고요.
아휴, 맞아요, 맞아요.
쉽지 않은 방송이었지만 이 방송으로 메시지를 전하고 싶어서 용기 내서 나왔습니다.
아, 진짜 그 용기도 너무 대단하고, 어느 부모가 내 자식이 이렇게 방울부채 잡기를 바라겠어요, 사실. 그쵸? 제가 이 사연을 너무 잘 알고, 아, 갑자기 무슨 신파된 것 같아.
그쵸.
죄송해요. 제가 너무 사연도 잘 알고, 에미야님이랑 같이 이렇게 너무 힘든 시간을 좀 많이 보냈어요. 많이 보냈는데, 이 아이가 이렇게 엄마가 인정하기까지는 정말 너무너무 힘들고, 아이도 진짜 힘들거든요, 사실. 근데 여러분들, 비난이 답은 아니에요. 저희는 맨날 평생을 비난을 받고 살아야 되나요? 그건 아니잖아요. 그쵸? 어쩔 수 없는 거예요. 저희 엄마도 그러셨어요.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어렸을 때 쉽게 알아봐 줄 걸. 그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어쨌든 이 마음까지 잡기가 정말 너무너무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 좀 힘내시라고 응원 좀 해주시고, 다들 여기에 부모, 그러니까 자식이 있는 분들은 이 느낌 아실 거예요. 어떤 말인지. 내가 진짜 대신이라도 해주고 싶은 마음이거든요. 부모라는 게. 근데 신의 길은, 제자의 길은 누가 대신해서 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근데 방송으로 이렇게 울어서 죄송해요.
아, 그러니까 <laughs> 어쩔 수 없이 진짜. 아이씨.
그냥 담담하게 얘기하려고 했는데.
그러니까 아유, 우리가 그 지나온 그 시간이 생각이 나서 그런가 봐요. 정말 쉬운 얘기 아니에요. 정말 쉬운 얘기 아니었는데 이렇게 얘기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어쩌겠어요.
그래서
<laughs> 이미 나는 애를 이렇게 생각하면 좋겠어. 어차피 이렇게 빨리 인정해주고 부모님이 인정해주고 제자길 가야 될 길이면 차라리 정말 어렸을 때부터 가는 것도 나는 나쁘지 않다라고 생각을 해요. 내가 돼보니까. 그러니까 여러분들 진짜 힘을 주시면 주셨지 비난은 하지 말아주세요. 정말 이거는 꼭 제가 간절히 부탁드릴게요. 진짜 부탁드려요.
저희가 좀 풍파가 많았는데 선생님 만나온 후로부터 저희 아이가 너무 건강하고 이렇게 해맑게 웃을 수 있고 진짜 푹 잠을 잘 수 있었던 것도 다 선생님 덕분이었거든요.
맞아, 되게 밝아졌어요 지금.
시청자분들 죄송해요. <laughs> 이렇게 다소 무거운 이야기를 했지만 저희가 이제 다음 시간에는 다시 공포스러운 주제가 또 있어요.
<laughs> 네. 네네네.
그리고 예고를 하자면 다음 주에는 저희가 병원에 입원했을 때 기이하게 겪었던 일이 있어요.
네네. 네네.
그 썰로 저희 다시 돌아올게요. <laughs> 그리고 지루하실 수도 있었던 이야기를 이렇게 들어주셔서 정말 정말 감사합니다.
네. 아유, 별 말씀을요. 힘든 얘기 이렇게 먼저 꺼내주셔서 감사하죠.
아, 네.
아유, 찐 감동 스토리래요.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해바라기님, 수지님 감사하고요.
감사합니다. 네, 다음에는 무시무시한 이야기들이 기다리고 있으니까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laughs> 아이고, 화이팅입니다. 네, 아이고, 화이팅입니다. 에미야님.
네.
아휴, 네, 오늘 고생하셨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